우리 몸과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
아, 이거는 시끄러워.
시끄러워. 너무 시끄러워. 시끄러워서. 그러고 처음에 태어날 때 이 불안전 연소 냄새 이거 염통해야 되고.
냄새가 많이 나네.
스케치으로 나와주십시오. 됐습니다. 오케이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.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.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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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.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옵소서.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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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나를 받으옵소서. 나를 받으옵소서.
아멘입니다.
아멘.
우리 몸과 마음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를 원합니다. 제일 첫 번째로는 이영재 목사님, 기적의 하나님. 그 다음에 김종수 목사님이십니다. 이영재 목사님, 화장실 가셨나? 그러면 김종수 목사님이 나오셔서 세상에서 방황할 때 계셨었나 봅니다. 848. 키는 제로로.
제가 잠깐 멘트 좀 하고 해도 감사합니다. 아니, 최 목사님 오늘 <laughs> 설교를 한번 하라는데 내가 분위기가 좀 설교하기가 그렇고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냥 찬송이나 하나 하고 그래 이렇게.